진짜도 진짜 쓰신 거예요.
아, 진짜? 찍었어, 찍었어.
전부 원종이에요. 한 사십 가지 돼요.
음, 어,
전부 원종입니다. 여기 저까지는.
이건 다 어떻게 구하시는?
<laughs>
<laughs>
처막.
처마, 또 원종.
다 원종이에요. 여기 있는 놈은 전부 원종입니다. 원종을 각, 이 정도 각 숫자상으로 이 정도 갖고 있는 사람은 없을걸요. 요 한 줄에 전부 다 한 가지씩이라고 보면 됩니다.
음,
종자가. 이 행강, 행강 아주 우람하죠.
짝퉁 자투 좋네.
예.
멋있다. 이게 행강에서 나온 게 뭐예요? 행강 유명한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, 남주 닮아라는 거고.
남주 달마요?
예.
어. 여기 있는 그 원종들은 뭐 나중에 교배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하실 계획이죠.
아, 안 할 것, 그런 거 할 줄 모릅니다.
아,
<laughs> 그냥 뭐, 교배해서 뭐 하게요.
음,
맞는 말씀.
만들, 만드시는 분들 많은데, 전문가들 많은데, 우리가 뭐 그걸 만들어서 뭐예요. 그냥 원종이니까 가지고 있는 거고, 뭐, 여기서 변화가 나오겠어요?
음,
뭐, 나오긴 나온다 하는데, 원종이니까 원종 찾으신 분들이 많으니까, 좀 우람하잖아요, 이것들, 이 친구들이.
음, 그렇죠.
예. 교배해서 나온 것보다는, 그래서 이제 가는 거고. 이는 완전 대주, 태왕은.
어, 그건 진짜 한 몇십 년?
대주, 대주 하나 키워보실래요?
아니요, 아니요.
해양원이 우주선 맞아요?
예.
어, 우주선, 그러니까 태양하는 실생에서 나온,
예. 예. 무지에서는 안 나와요. <laughs>
우주에서는 안 나온다.
그래서 이 전부 신품종. 아, 이쪽에 지금 내가 겨울에, 이거 조심하세요. 종자목이에요, 종자목.
아.
나 종자목들 동출도, 어성복룡, 신품종, 종자목도 새끼들.